수능특강 영어 29강의 4번. 영양은 아마도 more than은 뭐뭐 이상, 다른 과학적 노력 이상으로 영양은 blur는 흐리게 하다, line은 선. Between A and B니까 A와 B 사이에, 과학과 문화 사이에 선. 그러니까 여기가 과학 그리고 문화. 여기에 선이니까 이거를 다른 말로 바꾸면 경계 되겠죠. 과학과 문화 사이의 경계를 blur는 흐리게 하다. 과학이랑 문화랑 어떤 경계가 있어. 그런데 이 경계를 지금 뭐야? 흐리게 한 게 지금 영양 이라는 것이 과학과 문화의 경계를 흐리게 했다. 19세기 유럽의 화학 실험실에서 develop 개발된, 발전된 음식의 과학은, 그러니까 영양 얘기하겠죠. Was aimed 목표로 하고 있다. 처음에는 가축과 농업 생산성을 improve 향상시키는 걸 목표로 하고 있었다. 그럼 과학과 문화의 경계를 없앤 게 영양이야. 그런데 음식 과학이니까 이 음식 과학은 19세기 유럽에서 발전을 했고 처음에는 얘가 뭐다? 가축 그리고 농업이 처음에는 목적이었다. 근데 단지 어떻게 돼? 이제 이 세기가 끝날 때쯤 돼서야 과학자들은 begin to apply 그들의 발견이야. Animal feeding 동물 먹이에 대한 그들의 발견을, 그러니까 가축과 농업 생산량에 대해서 음식의 과학을 적용을 했으니까 가축에 대해서 가축의 음식이니까는 가축 먹이 여기다 과학을 적용했다 그랬잖아요. 그 전에 19세기에. 그러니까 동물 먹이에 대한 그들의 발견을 20 그 세기가 끝날 때쯤 해서 인간의 건강에 과학자들은 적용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가축과 농업을 aim, 향상을 목적으로 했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인간을 목표로 했다. 나중에. Unlike는 뭐뭐와 다르게, 동물 먹이와는 다르게, 그러나 인간의 식단은 음식의 과학을 처음에는 가축과 농업으로 하다가 인간으로 바꿨어. 그런데 인간의 식단은 어때요? Was already 항상 그리고 intimately 친밀하게 가깝게 밀접하게 연결돼 있었다. 인간의 그 식단이 깊이 held 보유된 깊이 내재된 문화적 습관과 믿음과 깊이 연결돼 있었다. 근데 인간의 식단은 지금 뭐야? 믿음과 습관과, 근데 어떤 믿음과 습관이냐면 문화적 믿음과 습관과 연관이 돼 있었다. 동물과는 다르게. 과학적 발견이야. Regarding은 뭐뭐에 대해서, about의 뜻인데 connection은 연결, between A and B는 A와 B 사이에 음식과 건강 사이의 연결에 관한 과학적인 그 발견은 inevitably는 불가피하게 bump against 부딪혔다. 인간의 행동 영역과 부딪혔는데 that 이하가 인간의 행동 영역이고 was governed 지배받아 감정에 의해서 than reason. reason은 이성. 이성보다는 감정에 의해서 더 많이 지배를 받는 인간의 행동 분야. 그럼 인간의 행동 분야는 어떻게 된다? 감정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이 분야랑 부딪혔어. 뭐가? 과학적 발견. 뭐에 대한? 음식과 건강 사이 연결에 대한 과학적 발견은. 그럼 지금 뭐에 대한 여기 말이 조금 어렵긴 하지만 그 전에 우리 뭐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고 있었어? 인간의 식단, 인간 음식에 대한 연구를 계속하고 있었잖아. 근데 인간 음식에 대한 동물 음식을 연구하다가 인간 음식으로 연구를 하게 됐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딪혔다 그랬잖아. 감정에 의해서 지배받는 인간의 행동 분야랑. 근데 그 전에 뭐라 그랬냐면은 인간의 식단은 문화적 믿음과 습관과 연결돼 있다 그랬어. 믿음과 습관과 연결돼 있고 그다음에 지금 들어간 문장은 인간은 감정의 지배를 받는다. 이 얘기 지금 들어갔단 말이야. 사람들은 rarely는 좀처럼 뭐뭐 하지 않는다. 그때나 지금이나 뭘 하지 않는다. 영양과학은 그러므로 사람들이 어떻게 해? 그러니까 영양과학은 그러므로 inevitably 필수 불가결하게 만약 의도하진 않지만 그 자신을 사회적 정책에 insert 집어넣었다. 특히 when it came to는 뭐뭐에 대해서 관계죠. 가난과 배고픔과 음식 선택의 관계에 대해서 사회적 정책에 음식 과학은 자기 자신을 집어넣었다. 배고픔과 영양 부족 traditionally 전통적으로 central 중심적인 physical manifestation of poverty 가난의 physical은 신체적, 육체적 표현, 발현. 가난을 육체적으로 표현한 것, 그 다음에 배고픔, 영양 부족. 그럼 배고픔과 영양 부족이야. 내가 배가 고파. 배고픔, 영양 부족. 이건 뭐냐면은 가난의 표현이다. 근데 가난을 어떻게 표현했다? 신체적으로 표현한 거죠. 내가 가난해. 그럼 그게 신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 배고픈 걸로 나타나? 아니면 영양 부족으로 나타난단 말이야. 이건 appear 보였다. 이상적으로는 suit 맞춰진 것처럼 보였어. 과학적 remedy 해결책에 맞춰진 것처럼 보였다. 그러니까 배고픔과 영양 부족은 이게 과학적인 그 뭐니 가난의 표현이야. 이 배고픔과 영양 부족은 과학적 해결책에 맞춰진 것처럼 보였다. 그래서 만약에 the poor, the 플러스 형용사는 형용사 people, 뭐뭐 하는 사람들 이렇게 돼. 만약에 가난한 사람들이 더 잘 먹는 걸 배워, for less, 더 적은 것으로 더 잘 먹는 걸 배워, 이만큼으로 이만큼 되게 배부른 느낌으로 먹는단 말이야. 그러면은 하나의 현대 사회의 가장 어려운 사회적 문제 중 하나는, 그 문제는 뭐겠어? 배고픔의 문제잖아요. 음식 부족의 문제잖아요. 이건 아마 정복될 것이다. 왜? For less, 적은 걸로 사람들이 더 잘 먹는 걸 배우니까. rich, 부자거나 가난하거나 영양의 과학은 held는 가지고 있다. Promise는 전망, 약속. 향상된 건강 for all, 모두를 위한 향상된 건강에 대한 약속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답은 4번에서 먹는다. 그들이 해야만 한 걸 먹는다. 그들이 원하는 것보다 해가지고 여기서 지금 들어갔잖아요. 사람들은 이성보다 감정에 의해서 지배를 받는다. 인간의 행동은. 그래서 좀처럼 사람들은 그때나 지금이나 어떻게 돼? 좀처럼 해야만 하는 거를 먹지 않는다. Rarely가 들어갔으니까. 그들이 원하는 것보다. 여기 rarely에 낚이지 않게끔 하면 되고. 영양은 아마도 어떤 다른 과학적 노력보다 영양은 경계야. 과학과 문화의 경계를 흐리게 했다. 19세기 유럽 화학적 실험실에서 개발한 음식의 과학은 그 목표가 가축과 농업 생산량을 처음에 향상시키는 거다. 그 세기가 끝날 때쯤 돼서야 과학자들은 그들의 발견이야. 동물 먹이에 대한 그들의 발견을 인간 건강에 적용시키기 시작했다. 그러나 동물 먹이와는 다르게 인간의 식단은 항상 그리고 밀접하게 깊이 내재된 문화적 습관과 믿음과 연결돼 있었다. 과학적 발견이야. 음식과 건강 사이의 연결에 관한 과학적 발견은 거의 불가피하게 이성보다는 감정에 의해서 좀 더 지배받는 인간의 행동 영역에 부딪혔다. 사람들은 좀처럼 그때나 지금이나 그들이 먹어야만 하는 걸 먹지는 않는다. 그들이 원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원하는 걸 먹는다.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먹는다.
영양과학은 그래가지고 불가피하게 의도치 않게 그 자신을 사회적 정책에 집어넣었다. 특히 가난과 배고픔과 음식 선택의 관계에서. 배고픔과 영양 부족이야. 전통적으로 가난의 중심적인 물리적 증상인 배고픔과 영양 부족은 보였다. 과학적 해결책에 이상적으로 적절한 것처럼 보였다. 만약 가난한 사람들이 더 잘 먹는 것을 배워, 더 적은 걸로. 그러면은 현대 사회의 가장 어려운 사회적 문제 중 하나는 해결될 수 있을 거야. 부자야, 가난해. 영양의 과학은 전망을 가지고 있다. 모두를 위한 향상된 건강에 대한 promise, 약속, 전망을 가지고 있다.